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우리가 고기 구울 때 육즙이 살아있다 그러잖아요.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야 합니다. 생고구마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맨발의 사나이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건강해집니다. 파이팅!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한 사람도 저녁에 자고 일어나면 근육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기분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저 맨발의 사나이는 저녁에 운동을 살짝 근육 운동을 해주고 잠을 잡니다. 근육 운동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칠십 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취영루 물만두 이십 개를 먹고 칠십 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취영루 물만두 정말로 맛있습니다. 생고구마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생고구마를 밀가루와 씻으면 생고구마 껍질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밀가루를 풀고 있는 중입니다. 밀가루 물로 고구마를 깨끗하게 씻어주면 고구마 껍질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밀가루 물로 고구마를 씻었더니 깨끗하게 씻겼습니다. 세정력이 뛰어난 것이 바로 밀가루입니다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몇 번 더 씻어내면 되겠습니다. 밀가루 물로 깨끗하게 씻어낸 고구마를, 생고구마를 살찜통에 살짝만 설 익히면 됩니다. 이렇게 생고구마를 살짝만 익힙니다. 고구마가 살짝 익었습니다. 살짝 익은 고구마를 식힙니다. 옛날 시골의 약개미 아시죠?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해주었던 약개미. 이 설익은 고구마는 굵게 썰어야 합니다. 두툼하게 썰어야 합니다. 이렇게 두툼하게. 자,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진 설익은 고구마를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굽든지 맨발의 사나이처럼 이 고기 굽는 오븐기에 구우면은 우리가 고기 구울 때 육즙이 살아있다 그러잖아요. 이 두툼하게 설익은 고구마가 고구마의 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이 설익은 고구마를 구우면은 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정말로 맛있습니다. 오븐기에 구워 보겠습니다. 오븐기에 구우면은 고구마의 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오븐기가 없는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구우면 됩니다. 다 구워진 생고구마입니다. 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육즙이 살아있습니다. 정말로 맛있습니다.